안녕하세요. 친절한 세무사 양형우 세무사입니다. 오늘 제가 대표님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건 사업자 등록 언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사업자 등록은 법에 언제까지 하라고 기한은 정해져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사업자 등록은 실제로 사업을 개시하기 전에 미리 할 수도 있고요. 제가 대표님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 이유 때문에라도 빨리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우리가 10월 달에 사업을 시작하는데 3개월 동안 사업을 해서 1,000만 원의 소득이 발생할 예정입니다. 그럼 종합소득세를 내는 건 1년 동안 1,000만 원을 번 것과 3개월 동안 1,000만 원을 버는 건 같은 세금을 내게 돼요. 하지만 건강보험료가 3개월 동안 벌었던 금액을 1년으로 확장해서 1년 동안 4천만 원을 벌었다는 기준으로 그 다음 연도에 건강보험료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실제보다 훨씬 많은 건강보험료를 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대표님들이 하반기에 순이익이 발생할 예정인 사업을 시작하신다면 사업자 등록 좀 꼭 빨리 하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세무대리인하고 꼭 미리 상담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